안녕하십니까. 한독모터스 수원 전시장 김태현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같은 경우는 630i M 스포츠 차량인데요. 사실 630 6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사하고 나서 정말로 제가 감사하다고 표현할 정도로 굉장히 고마운 차량입니다. 왜 고맙냐면 입사했을 당시에 자리를 잘 못 잡고 있었는데 이 차량이 전국에서 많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6GT를 제가 작년에 저희 수원 전시장에서 가장 많은 판매 대수를 기록했던 그런 차량, 그러니까 저에게는 정말로 너무나 자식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이번에 사실은 이게 6GT가 아쉽게도 이제 단종이 되는데요. 6GT가 단종이 됨에 있어서 한때 한 3, 4개월 전까지만 해도 단종된다는 소식이 듣고 많은 고객님들께서 연락을 주셨고 많이 또 출고를 이루어졌는데 그때 또 조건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단종이 됨에 있어서 지금은 조건이 그때보다는 좀 안 좋긴 하겠지만은 6GT를 소유할 수 있는 마지막 이제 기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 김태현 과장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고 시승도 도와드리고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인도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630i xDrive M 스포츠 모델 기준으로 해서 1억 50만 원이고요. 엔진은 BMW twin power 터보 6기통 가솔린이 들어가 있습니다. 변속기는 스텝트로닉 스포츠 자동 8단이 장착되어 있고요. 최고 출력 258마력, 최대 토크 40.8 토크를 자랑합니다. 제로백이라고 하죠. 6.4 나오고 있고요. 최고 속도 245, 연비는 복합 연비 9.3으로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거를 운전을 해보면 대부분 10 이상은 나오는 차량입니다. 연료 탱크는 68리터를 자랑하고요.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도 600리터, 폴딩했을 경우에는 1800리터가 나옵니다. BMW에서 가장 큰 트렁크 용량을 자랑하는 차량이거든요. 앞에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M스포츠에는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시인성 자체가 굉장히 좋은 헤드라이트죠. 계기판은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6GT의 자랑이죠. 전동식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10km 이상에서 자동으로 리어 스포일러가 오픈이 되고요. 그리고 80km 이하에서는 자동으로 닫히는 그런 스포일러고요. 수동으로도 이제 개폐 조작이 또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테일 램프 보면은 3D 디자인 리어 램프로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뒤에 뒷좌석에도 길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 타신 고객님들도 굉장히 쾌적하게 뒷좌석 탑승이 가능하십니다. 스마트 무선 충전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에 7 시리즈 기반의 플랫폼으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실내 공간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7 시리즈를 저는 운행을 하고 있는데 7 시리즈 뒷자리와 6GT 뒷자리를 타보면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쾌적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에어백은 8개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전면 및 무릎, 사이드 앞, 뒷좌석, 헤드까지 에어백이 들어가 있고요. Active protection이 있기 때문에 출발할 때 안전벨트가 자동으로 딱 조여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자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런플랫 타이어이기 때문에 타이어가 펑크가 나더라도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또 자랑, 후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어서스가 들어간 차량과 아닌 차량 승차감 차이는 굉장히 크거든요. 앞좌석에 타신 분보다 뒷좌석에 타신 분들이 후륜 에어서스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운행이 가능하시고요. 오디오 시스템이 일반 하이파이 오디오가 아니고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풍부한 음질을 자랑합니다. High beam assistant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 트렁크 자동으로 들어가 있고 발동작으로 열기 닫기 포함도 가능합니다. 오토매틱 에어 컨디셔닝도 four zone으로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 타신 고객님들도 온도를 개별적으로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나파 시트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가 굉장히 부드럽고 촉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휠을 보시면은 20인치 더블 스포크 648M 휠이 장착되어 있어서 측면에서 보면은 일반 럭셔리 모델과 또 다른 굉장히 멋스러운 휠을 자랑합니다. 그 실내 대시보드를 보면 인테리어 트림을 보면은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BMW Individual Piano Black으로 되어 있고요. 럭셔리 같은 경우에는 Pinewood Fine Line Cobra라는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shift pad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6GT의 자랑이죠. 선블라인드가 자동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합니다. 이상 630i 차량 설명 도와드렸는데요. 고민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과연 내가 이제 단종되는 차량을 6GT를 출고를 받아도 될까? 중고차 가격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도 많이 이제 영업을 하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6GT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시승을 하면서 느낀 차량인데 정말로 경쟁 차종이 없을 정도로 완벽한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뒷좌석 편의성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공간 편의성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수입차는 대부분 이제 공간 편의성 자체가 국산차에 비해서는 좀 작은 편인데, 이 6GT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공간 편의성도 좋고 그다음에 옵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또 할인도 예전만큼 굉장히 또 높은 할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할인도 들어가기 때문에 저 김태현 과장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좋은 조건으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은 시승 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